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모델은 수입 스포츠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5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 중에 가장 잘 달리는 모델 중에 한 대요. 마력수가 무려 330마력 고성능 세단입니다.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인피니티의 G37 모델 500만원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0년에 생산을 한 2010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운전석 뒤쪽 도어 한 번과 조수석 앞쪽 도어 한 번, 총 두 군데의 단순 교환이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인피니티 G 시리즈 G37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인피니티의 이제 G 시리즈 라인업 중에서 신차 판매 가격이 가장 높고요. 가장 고성능 라인업이죠. 37 등급의 차량이에요. 일단 이 모델 같은 경우가 기본 마력수가 330마력까지 가능한 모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로백도 굉장히 빠르고요. 차들이 높은 기어비에서 5단, 6단, 7단 이런 기어비에서 한 120km가 넘어가면은 마력수가 좀 부족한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아, 후반 출력이 좀 부족한 것 같다 이런 느낌들이 있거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초반부터 후반까지 어떤 구간에서도 그런 부분을 느껴보실 수가 없는 정말 고성능 차량이라고 강조를 드릴 수가 있고요. 300마력이 넘어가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고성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고차 판매 가격도 굉장히 비싸요. 이 G37을 제외하고 다른 라인업에서 300마력이 넘어가는 수입 세단을 보겠다. 가격이 한 2천만 원 이상 갈 거거든요. 근데 500만 원대. 이 가격에서 가장 빠른 차량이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으로 난 좀 달리고 싶다, 이런 분들이 보시면 좋을 거고요. 차량 가격은 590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G 시리즈 디자인이기 때문에 G25, G35, G37 이런 시리즈로 넘어가죠. 하지만 외관 디자인에서 큰 차이점은 없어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엔진이 어떤 엔진을 올릴 것이냐, 그거에 따라 가지고 차량 명칭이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옵션은 양쪽으로 순정 HID, 밑으로 전방 센서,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가장 이 차량에서 수입이 많이 됐었던 실버 바디, 은색 바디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위쪽으로 순정 선루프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이 하나 정도만 보이고요. 다른 부분에서 큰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볼 수가 없고, 밑으로 보시면 듀얼 머플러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이 하나 정도만 있고요. 다른 부분에서 큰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볼 수가 없는 차량이에요. 자, 일단 고성능 모델에 좀 빠른 차량, 누구나 이제 타보고는 싶잖아요.
좀 내 차도 밟는 대로 좀 쭉쭉 나갔으면 좋겠고, 거기에다가 우리가 흔히 그럴 일은 없지만, 아, 내가 오늘 정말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으니까 나 오늘 좀 심하게 달리고 싶다. 근데 내 차가 잘 안 나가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제 충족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차량들을 찾다 보면은 이 가격이라는 현실적인 벽에 부딪히게 돼요. 300마력이 넘어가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빠르기는 빠르지만 그에 맞춰서 가격도 비싸요. 저렴한 금액으로 달려보고 싶으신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옵션 메모리 시트 1, 2단, 보스 사운드 보실 수 있고요. 전동 시트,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전후방 센서, 오토 라이트 보실 수가 있고 전동 핸들이 올라가는 차량이에요. 자, 이쪽에서 eSIM 룸미러 보실 수 있고요. 하이패스 매립형으로 빠져 있고 순정 미디어 창 만나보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연동을 해줍니다. 그 밑에서 순정 미디어 버튼, 아날로그 시계, 프로토 에어컨 포함한 공조기 보실 수 있고요. 양쪽으로 열선이 5단씩 올라가요. 엔진 스타트 버튼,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리모컨으로 이쪽에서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서 미디어 제어하실 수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가격 대비 주행 거리가 아주 짧아요. 86,006km, 8만 킬로대에서 주행거리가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에요. 자, 일단 이 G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가장 이제 주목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엔진 자체가 내구성이 그래도 꽤 괜찮은 엔진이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고출력까지 올려버리니까 부담 없이 그냥 막 밟을 수 있는 차량 중에 한 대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죠. 근데 최근 들어서 가격까지 막 빠지고 주행거리 짧은 차량들이 막 500만 원대로 나와버리고요. 고민하실 필요가 사실 없어요. 저 앞에 이제 포르쉐도 보이는데 718 모델로 보여져요. 718 까이맨 같은데 저 모델도 이제 당연히 300만원이 넘고 잘 달리죠. 이제 한 1억 정도 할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1억과 500, 하지만 달릴 수 있는 능력은 거의 비슷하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저렴한 금액으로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이 가격대 달리기 성능 최강자 인피니티 G 시리즈, 그 중에서도 G37 모델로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아까 실내에서 앞쪽에 이제 포르쉐 718로 실내에서 멀리서 봐갖고 잘못 봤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911이에요. 아까 한 1억 정도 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억으로 못 사요. 한 1억 8천 이 정도 주셔야 될 거예요. 느낌이 더 올라갔죠. 1억 8천과 500만원대 달리기 성능은 비슷하다. 네, 핵심인 것 같아요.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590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